후딱 그냥 채비를 걷으세요. 그래야 밑걸림이 덜합니다. 채비 밑걸림 할 때마다 이동하고 이동하고 하면은 쭈꾸미를 잡지를 못하니까 그냥 깃대 있어도 무시하고 지나갈 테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추는 14호 이상 쓰세요. 12호 쓰고 괜히 옆에 사람 걸면은 또 서로 낚시 못하니까요. 그리고 아침에는 안 보이니까 에기를 간단하게 다세요. 2개, 3개씩 막 달지 말고 간단하게 하나씩 달아도 쭈꾸미하고 갑오징어는 나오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다시고, 채비 걸렸을 때에는 같이 줄을 팽팽하게 감아서 같이 푸세요. 낚싯대 꽂아놓고 혼자 풀면 늦게 시간이 오래 잡아먹으니까 같이 하고 서로 짜증내지 말고 오늘도 즐겁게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벨 한 번 누르면 내리고요. 두 번 울리면 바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약 한 25분 정도 홍원항에서 배를 타고 이동을 하였는데요. 자, 저의 채비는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지만 단차 없는 채비와 15 봉돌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한번 캐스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이 트자 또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예. 자, 포인트 이동하기 직전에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우와. <laughs> 어? 쭈꾸미가 한 마리 올라온 것 같습니다. 갑오징어. 갑오징어. <laughs> 야, 한 마리가 또 올라옵니다. 오, 쭉쭉 가져가는데 쭈꾸미가 다리 피가 오나 봅니다. 갑오징어? <laughs> 아니네, 쭈꾸미네. 오, 사이즈 괜찮다. 이야, 뭔가 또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게감은 그렇게 무겁지 않아. 이번도 갑오징어일까요? 쭈꾸미, <laughs> 애기 쭈꾸미. <laughs> 이것도 작으니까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야, 뭔가 쭉쭉 가져가는 입질을 받았는데요. 갑오징어인 것 같습니다. 천천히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갑오징어 조그마한 거. 갑오징어 사이즈가 이 시기에 왜 이렇게 작죠? 이거 방생하겠습니다. 또 한 마리가 나옵니다. 오, 묵직하다. 쭈꾸미가 다리를 피고 오고 있습니다. 자, <laughs> <laughs> 수면 나오네요. <laughs> 야, 이거 무게감 있는데 아마 쭈꾸미인 것 같습니다. 쭈꾸미. <laughs> 짜잔. 자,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쭈꾸미. <laughs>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멀리서 <laughs> 바로 또 물어주네요. 이번에도 쭈꾸미입니다. 아이고, 작다. 자, 또 한 마리 쭈꾸미. 오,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배가 밀린 상황입니다. 무게감이 어마어마하네요. 쭈꾸미 나왔네요. 아이고, 짠. 야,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laughs> 자, 너무 빠르지 않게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이야, 갑오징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야, 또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예, 뭐 담그면 뭐네요. 낚시 되게 쉽습니다, 오늘. 오늘은 조금 물때 두 종류 낚시의 환상적인 날입니다. 짠! 또 한 마리 쭈꾸미. 오, 뭐야. 무게감이 있는데요. 뭐가 쭉쭉 쭈꾸미가 치고 나갈까요? 갑오징어일까요? 야, 갑오징어인가? 쭈꾸미네요. <laughs> 자, 사이즈 좋은 쭈꾸미입니다.
이야, 오늘 대박 조짐이 보입니다. 또 한 마리 바로 또 올라오네요. 쭈꾸미 같습니다. 쭈꾸미. 포인트를 이동하고 나서 어렵게 한 마리 했습니다. 뭐 그래도 이만큼 나오면은 잘 나오는 거죠. 이야, 오, 한 마리 올라옵니다. 방금 전에 빠졌는데 그 자리에 하나 다시 넣었더니 바로 또 달라붙었습니다. <coughs> 쭈꾸미. <laughs> 짜잔. 이야, 이야, 다리를 피고 나옵니다. 무게감이 있어요. 오, 쭈꾸미입니다. 하하, 얘들 예민한가 봐요. 다리 하나씩 걸치고 있네요. 이야, 지금 아주 소강 상태인데요. 아, 그래도 어렵게 또 완수했습니다. 쭈꾸미. <laughs> 지금 한 3번 정도? 4번 정도 연속으로 빠지다가 어렵게 나오네요. 와, 바로 소강 상태에서 연속 히트입니다. 쭈꾸미 다리 하나 걸치고 왔네요. <laughs> 짜잔. 아, 영상으로 못 남겼지만 어렵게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캐스팅하고 잠시 놔뒀는데 액션도 없었는데 물고 있네요. <laughs> 짜잔. 아이고, 좀 작은 쭈꾸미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쭉쭉거리긴 한데 무게감이 별로예요. 그렇게 작진 않네요. 또다시 한 마리가 나와줍니다. 이야, 사이즈가 좋네요. 또다시 잘 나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이야, 또 멀리서 물어주네요. 야, 손목이 뻐근할 정도로 잘 나옵니다. 자, 지금 다 바로 홍원항으로 오세요. 야, 홍원항이 군산보다 훨씬 낫네. 아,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쭈꾸미입니다. <laughs> 짜잔. 몇 마리 잡았슈? 어? 까봐. 한 마리? 헐. 이렇게 못 잡아. 잘 잡아야지.
형, 봐봐. 와, 어렵게 잡아냈습니다. 세 번 연속 빠지고 겨우겨우 다시 오네요. 이 녀석 쭉쭉 가져간 거 보니까 또 쭈꾸미인 것 같은데요? 오, 사이즈 좋다. 다리 하나 걸치고 있습니다. 짜잔. 아우, 가벼운 무게감. 아이고, <laughs> 애기 쭈꾸미 살려주겠습니다. 야, 내려와 이놈아. 자, 이번에 더 멀리서 물어줬습니다. 어우, 이 새끼 뭐야, 쭉쭉 가져가냐 왜. 또 너도 날개 폈냐? <laughs> 어우, 힘들다. 그냥 쭉 잡고 올라와 그냥. 어, 빠졌다. 이야, 또다시 끈적거리는 무게감으로 챔질을 했습니다. 역시나 쭈꾸미. 이야. 이동한 포인트에서 방금 넣자마자 끈적함에 올렸더니 쭈꾸미가 나왔습니다. 예. 아우, 팔이 아플 정도로 나옵니다. 아직도 낚시할 시간은 많다는 거. 자, 징그럽게 무네요. <laughs> 아, 이것도 다리를 폈나 봅니다. 쭉쭉쭉 가져가는 거 보니.
이야, 오늘 몇 번째 쭈꾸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바로바로 물어줍니다. 군산의 서력을 오늘 끝내네요. 거의 기호형 보고 있습니까? 오늘 대박 날이네요. 아, 이럴 때 전동릴이 있어야 되는데 팔이 아플 정도로 나옵니다. 짜잔. <coughs> 형 잡고 있어? 넣으면 나오구만. 포인트를 한참 동안 이동해서 엄청 오랜만에 입질을 하나 받았습니다. 아이고, 또 다리 피고나 보다. 아이고, 방금 전에 멀리에서 한 마리가 물었는데 어느 길에 빠졌습니다. 이번에도 안 빠지게 천천히 감아주겠습니다. 아이고, 짜잔. 현재 시각 10시 10분을 가고 있는데요. 갑오징어 촉수를 이 꼬리에다가, 애기 꼬리에다 이렇게 달고 끝에를 살짝 이렇게 내놓았습니다. 이게 효과가 어느 정도 있다고 하는데요. 뭐 쭈꾸미가 잘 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갑오징어 촉수를 애기 꼬리에 달았는데 바닥에 닿은 지 얼마 안 되고 정말 신기하게 <laughs> 쭈꾸미가 물었어요. <laughs> 자, 일단 또 이게 효과가 정말 있는 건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마리의 쭈꾸미.
방금 쭈꾸미가 나온 곳에서 또 나옵니다. <laughs> 조금 있다 갑오징어 촉수를 단 애기의 두 번째 쭈꾸미입니다. 자, 쭉쭉거리면서 쭈꾸미 특유의 가져갑니다.
근데 지금 남해 쪽이 별로 지금 조황이 안 좋아요.
점심시간입니다.
아, 그런 거예요? 예.
도시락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오히려 서해 쪽이 더 좋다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홍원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피곤하네요. 잠을 못 잤습니다. <laughs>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이야, 묵직하네요. 쭈꾸미 150마리? 100마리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갑오징어는 3마리밖에 못 잡았네요. 자, 오늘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가야 되겠죠.